우정은 사랑에게 넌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소중해 라고 말하지만 사랑은 우정에게 넌 오직 내 거야. 그러니 나만 특별하게 대해줘 라고 말합니다. 우정이 찾아왔을 때 사람들은 자, 이리 와서 앉아 라고 친절하게 말하지만 사랑이 찾아왔을 땐 아무 말 없이 그를 꼭 껴안아 줍니다. 우정의 뾰족한 가시가 당신에게 상처를 입히면 당신은 마음에 박힌 그 가시를 빼내고 아무 미련 없이 등을 돌려 멀리 떠날 수 있지만 사랑의 날카로운 칼날이 당신에게 상처를 입히면 당신의 마음은 붉은 피를 철철 흘리면서도 눈빛만은 여전히 사랑을 향해 있을 겁니다. 사랑이 먼 길을 떠날 때는 눈물을 흘리면서 날 잊으면 안 돼 라고 말하지만 우정이 먼 길을 떠날 때 당신은 웃으면서 잘 다녀와 라고 말합니다. 사랑은 따뜻한 봄바람이 될 수도 세차게 부는 비바람이나 차갑고 딱딱한 얼음이 될 수도 있지만 우정은 당신에게 영원한 봄바람이 되어줄 겁니다. 절망적인 순간에 당신은 사랑에게 내가 죽으면 나도 따라 죽을 거야 라고 말하지만 우정과 함께 삶의 막다른 골목에 섰을 때는 우리 각자 열심히 살 길을 찾아보자 라고 말합니다. 사랑이 당신을 버리면 당신은 3일 동안 원망하고 3일 동안 울고 또 3일 동안 웃겠지만 우정이 당신을 떠나면 하루는 탄식하고 하루는 마음을 가다듬기 위해 따뜻한 차를 마시며 바로 그 다음 날에는 새로운 우정을 찾을 겁니다. 사랑이 죽었을 때 당신은 그의 죽음 옆에서 쭈그리고 앉아 난 이미 너와 함께 죽었어 라고 울부짖지만 우정이 죽었을 때 당신은 담담하게 꽃을 바치며 그의 이름을 당신의 마음속에 새긴 뒤 조용히 당신의 삶으로 돌아갈 것입니다.